자, 이천이십일 년도 에너지관리기능사. 자, 우리, 어, 배관적산 공개 도면이 예시가 나왔죠. 예, 그래서 오늘은 배관적산, 그쵸? 나온 거 한번 풀이를 해볼게요. 예, 오늘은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배관적산 이십 점인데 이십 점 다 맞으면 좋아요. 예. 그래서 일부러 또 끄집어냈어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나사이음, 플랜치이음, 유니언이음, 턱걸이이음, 그쵸? 그 다음에 용접이음이 있다. 그래서 우리 턱걸이이음은 뭐예요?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 소켓 이음이다. 우리 소켓 이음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한다. 얘는 뭐예요? 피비관, 그쵸? 피비관 연결할 때 쓰는 소켓이고, 얘는 뭐예요? 예, 주름관, 그쵸? 그래서 보통 우리가 배관 기능사, 그쵸? 거기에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의할 게 이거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얘랑 비교되는 게 뭐였어요? 그쵸? 예. 이거잖아요. 이제 비교되는 게 이거잖아요. 그쵸? 예, 사십오 도 또 이렇게, 그쵸? 예, 그래서 이거를 얘기하려고 나온 거예요. 사십오 도, 자, 엘보를 의미한다. 이음을. 그래서 이거랑 주의해라. 예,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뭐 저번에 했던 거니까 간단간단하게 넘어갈게요. 그래서 자, 오는 엘보, 가는 엘보 중요하다. 그쵸? 이 그림자 관이 직각으로 앞쪽으로 구부러진 경우, 그쵸? 그래서 내 눈에 보이면, 그쵸? 엘보가 보이면 점이 찍혀 있다. 그리고 이렇게 끌고 간다. 자, 도면이 뭐 직각으로 뒤쪽으로 구부러진 경우 가는 엘보다. 그쵸? 안에서 끌고 갔다. 점이 없다. 그리고 뭐야? 직각으로 뒤쪽으로 구부러지고 나사가 다른 관에 접속된 경우 상당히 중요해요. 이 기호. 그래서 여러분들 꼭 아셔야 돼요. 이 기호를. 그래야지 적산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는 엘보, 오는 T다. 예, 내 눈에 뭐예요? 엘보가 다 보이니까 오는 엘보. 그쵸? 그래서 점 찍고 하나 했고. 자, 주의할 점 이거죠. 예, 오는 T인데 T는 여러분들 두 개만 있어요. 여기 또 하나 있다고, 위에 또 있다고 저한테 우기시면 안 돼요. 자, 여러분 뭐 오는 T 쓰면 뭐예요? 어, 가는 엘보, 가는 T. 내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자, 가는 엘보 제일 많이 나와요. 가는 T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번에 했던 거니까 짧게 갈게요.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기호를 아셔야 돼, 이제. 그쵸? 레디샤, 가는 T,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예, 가는 엘보, 사십오 도, 또 뭐 밸브도 나왔네요. 부싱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아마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예상을 뽑아왔어요. 빈칸에 알맞는 부속명칭 규격 수량을 기입하시오. 근데 에너지 관리 기능사니까 아마 이 수량을, 수량을 대부분 물어보지 않을까 이렇게 유추해 봅니다. 그래서 뭐 기능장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나오죠. 예, 그렇죠? 이렇게 가로치던가, 그렇죠? 얘를 가로치던가 또는 얘를 가로치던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어, 에너지 관리 기능사도 어려워지면, 그쵸? 예, 어려워지면은 이렇게도 가로칠 수도 있고, 그쵸? 이렇게도 가로칠 수도 있고, 그렇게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자, 일단은 도면부터 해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무슨 색으로 할까요? 마음에 들게. 자, 아, 요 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보면은 이제 이경티, 그쵸? 예, 얼마요? 사십에 삼십이에요. 이경티, 그쵸? 그래서 이경티 사십에 삼십이 한 개가 들어갔다. 그 다음에 뭐예요? 레드샤기인데 점이 찍혀 있죠? 얘는 뭐예요? 용접 레드샤다. 사십에 이십오 한 개가 들어갔다. 자, 이경티, 그쵸? 잘 봐야 돼요. 이경티 이십오에 이십이죠? 이 동관 보니까, 그쵸? 자, 이경티 이십오에 이십. 왜 세 개냐? 이 빨간 글씨 해놓은 거는 여러분들 주의하시라고 한 거예요. 자, 세 개 맞잖아요. 하나, 둘, 셋. 그쵸? 이십오에 이십이니까. 그래서 이경티는 세 개다. 그 다음 또 뭐 있어요? 아, 요것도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이게 보니까 여러분들 에너지 관리 기능사는 상세 도면도, 그쵸? 상세 도면도가 없어요. 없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 공개 저, 배관 적산을 내는데 상세 도면도가 없어요. 그러면 앞으로도 뭐예요? 없다고 봐야 돼요. 왜냐면 상세 도면도가 나오면 여러분들 계산하는데 되게 쉽잖아요. 그쵸? 그래서 앞으로도 안 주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도면 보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산업기사나 기능장 보면은 도면 그냥 한눈에 들어와요. 카페 들어오면 맨날 그래요. 배관길이 산출해달라. 얘 어떻게 읽는 거냐. 아, 진짜 그 한심한 거죠. 기능장 보는데. 그건 뭐 그거 합격 하겠어요? 좀 쓴소리 좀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본을 잘 갖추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자, 요게 이제 상세 도면도 없는데 한번 유추해 보면 이거죠. T에서, 그렇죠? 가는 T, 가는 T가 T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bending을 해서 이렇게 오겠죠. 그래서 여기가 뭐예요? 예, 용접이음 구십 도 엘보가 들어갔다는 그런 의미예요. 얘는 이해됐죠? 예, 여기는 bending이다. 그럼 미, 밑에는 뭐가 들어갔겠어? 그렇죠? 씨엠 아답터가 들어갔겠죠. 뭐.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유추를 합니다. 그래서 뭐 이걸 물어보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나왔으니까 그냥 설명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자, 구십 도 정의 엘보, 그쵸? 이십오, 그쵸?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또 몇 개 있다? 한 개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경, 자, 구십 도 엘보, 이경 엘보인데요. 그쵸? 이십오에 이십짜리. 이게 한 개가 있다. 아, 시, 이제 여기잖아요. 그쵸? <laughs> 자, 여기가 지금 하이라이트예요. 이 부분이 빨간색으로 갈게요.
이 부분이 여러분들 제일 중요해요. 이 부분이. 왜 얘를 유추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 점수가 다 뭐예요? 예, 만점으로 갈 수도 있고 뭐예요? 깎아 먹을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예, 가는 엘보 사십오 도 꼭 유, 유의하셔라. 자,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제가 사진을 찍었어요. 이 얘기예요, 지금. 그렇죠? 제가 요거죠. 자, 구십 도 이경 엘보가 어떻게 나왔냐 이거잖아요. 그렇죠? 이십오에 이십이잖아요. 그렇죠? 예, 요거죠. 요게 이경 엘보다. 이해됐죠, 여러분들? 차근차근 갈게요. 이십오 밀리미터가 와서 이십오에 이십짜리 이경 엘보 써서 뭐예요? 올라간 거죠. 그럼 얘는 얼마예요? 이십 밀리미터 배관이에요. 그쵸? 이십 밀리미터 배관. 그럼 얘는 뭐예요? 또 이십 밀리미터, 그쵸? 이십 밀리미터 엘보. 그쵸? 그 다음 또 여기서 뭐 있어요? 이거 사십오 도잖아요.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이십 밀리미터짜리 내려와서 여기 있잖아요. 그쵸? 이십 밀리미터 구십 도 엘보. 그쵸? 이거잖아요, 지금. 이게 되시죠? 그래서 이십오에 이십짜리가 여기 있잖아요. 그쵸? 예, 엘보가 하나가 있다. 그 다음에 구십 도 엘보, 그쵸? 이십 밀리미터. 요거잖아요. 그쵸? 하나, 두 개가 있다. 그 다음에 사십오 도 엘보. 여기 나오잖아요. 그쵸? 예. 나사임에서 사십오 도. 얘가 뭐가 있다? 세 개가 있대요. 자, 주의하셔야 돼요. 왜 세 개가 있을까요? 자, 여기 하나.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요. 두 개, 세 개. 이해되시죠? 그래서 세 개가 있다. 그 다음에 뭐요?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유니언. 그쵸? 유니언이 이십 밀리미터짜리가 한 개가 있다. 자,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제가 배관을 만들어 봤어요. 딱 이거예요. 그쵸? 음, 여기서부터 이십오 밀리미터가 와서, 그쵸? 이십오에 이십짜리, 그쵸? 이경 엘보로 와서 이십, 자, 이십 밀리미터 구십 도 엘보. 그래서 사십오 도 엘보 내려와서 뭐죠? 그쵸? 구십 도 엘보 꺾어서 유니언으로 갔다. 이해 되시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런 부분들을 도면을 많이 보시고 연습을 하셔야지만 배관적산 만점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관 도면 무지하게 많이 뽑아놨어요. 앞으로 많이 연습할 거니까 <laughs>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sluice 밸브. 그쵸? 어, 여기 몇 개 있다? 하나 있다. 근데 여러분들 주의하실 게 뭐냐면, 자, sluice 밸브 또는 뭐라 그래요? 게이트 밸브라 하잖아요. 근데 밸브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점이 찍혀 있다. 얘는 뭐라, 무슨 밸브예요? 그렇죠? 글로브 밸브다. 분명히 아셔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지금 우리가 보면은 sluice 밸브인데, 자, 플랜지, 그쵸? 플랜지 sluice 밸브는 뭐예요? 하나예요, 하나. 플랜지. 원래 여러분들 도면에서 플랜지 두 개잖아요. 아니, 근데 왜 두 개인데 여기는 하나냐? 자, 이거는 약속이에요. 뭐예요? 이 부분을, 그쵸? 플랜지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플랜지가 이 sluice 밸브 플랜지 이음은 뭐예요? 이거 하나만 있다 주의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이해되시죠? 책에 다 있어요, 여러분들. 자, sluice 밸브까지 왔어요. 자, 그 다음에 부싱, 그쵸? 예, 요거죠. 삼십이에 이십짜리 부싱이, 그쵸? 어, 한 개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이경티 삼십이에 이십오, 그쵸? 삼십이에 이십오 한 개가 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예, 플랜지 이십오 밀리미터짜리, 그쵸? 한 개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다 끝났네요. 아까 이것도 다 끝났으니까 여기 요거 하나 남았네요. 그쵸? 뭐예요? 그쵸? 이십오에 이십 부싱이 한 개가 있다. 아, 그럼 뭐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laughs> 쉬워요. 자, 근데 뭐냐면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나오냐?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도 나올 수 있어요. 자, 이거 결국은 두 개는 뭐예요? 같아요. 같아. 아, 같습니다. 자, 의미하는 게 뭐냐면 제가 친절했어요. 여기는 디엔이 들어갔어요. 디엔 사십, 디엔 삼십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약자가 이거예요. Diameter normal 또는 뭐 diameter number, 아, 이렇게 하는데, 자, 여러분들 이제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알 거예요. 아, 만약에 이십오 에이, 그쵸? 이십오 밀리미터랑 뭐랑 같다? 그쵸? 디엔 이십오랑 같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뭐예요? 이건 기능장이 이렇게 나와요. 우리 배관 기능장에 적산 산출할 때는 답안이 이걸로 나와요. 그래서 제가, 자, 이거 제가 봤을 때 에너지관리기능사는 뭐 이 정도만 나오지 않을까, 이 수량을 물어보는 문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근데 혹시 또 <laughs> 이렇게 나오지도 않을까. 똑같아요. 이경티인데 여기서는 백 티라고 해놓고 여기서 주어진 거죠. 그렇죠? 이걸 보고 이경티라는 걸 알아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디엔 사십, 뭐 디엔 삼십이 한 개 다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찬찬히 보시면 이해가 빨리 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찬찬히 연습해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제가, 어, 다음 시간에 또 적산도면, 어, 여러 개 뽑아 놨으니까 한번 고급 난이도부터 해가지고 한번 기능장까지 다 할 테니까, 왜 어느 게 나올지 모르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적산을 갖다 소홀히 하시면 점수 깎아 먹습니다. 나는 적산 십오 점은 맞고 배관에서 만점 맞을 거야. 만점은 안 나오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수 얻기 쉬운 데선 점수를 많이 얻어두는 게 좋습니다. 자, 감사합니다.